안녕하세요. 배신의 장미입니다. 오늘의 사연은 결혼을 약속한 남자에게 자신을 알지 못했던 엄청난 가족의 비밀이 있었고 그로 인한 이별 후에 찾아온 후폭풍으로 한바탕 폭풍우가 휘몰아쳤다는 사연. 지금 시작합니다. 저는 예전에 파혼을 했고 이후 지금까지 독신으로 살고 있습니다. 제 스스로 그 사람과의 모든 인연을 끝내었었지요. 사랑했지만 지금까지 제 인생에서 그 사람을 가장 사랑했지만 현실적으로 결혼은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 제가 모질게 그 인연을 끊어내었습니다. 제게 계산적인 사람이라고 손가락질을 해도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다시 그때로 돌아간다고 해도 전 같은 결정을 할 것이거든요. 제가 이십 대 중반 오 년의 연애 끝에 이별을 했고 한동안 아픈 마음을 안고 함께 일했던 언니 동생들과 퇴근 후 술도 마시고 영화도 보며 그 마음을 달래곤 했었습니다. 너무 고마운 동료들이었어요. 여자들이 더 많은 직장이다 보니 여자들만의 공감대 형성도 진했고 다행히 모두들 친했기에 그 시절을 잘 보낼 수 있었지요. 그렇게 이별 후 어느새 시간이 훌쩍 지나 제 나이는 이십 대 후반이 되어 있었습니다. 전 아직도 예쁜 나이이고 솔로도 괜찮다고 생각했지만 그런 제가 너무 아깝다며 좋은 사람 만나 예쁜 사랑을 하라며 옆에서 이 사람 저 사람 소개시켜 주겠다고들 했지요. 몇 번의 소개팅을 했지만 솔직히 마음에 드는 사람을 만나지는 못했습니다. 어느 순간 그런 일회성 만남이 싫더라고요. 그래서 소개팅이 들어올 때면 그때부턴 그냥 거절을 하곤 했었습니다. 그런데 하루는 저희 회사 선배님이 좋은 사람을 소개시켜 주겠다고 하더라고요. 처음엔 거절했었습니다. 이유는 하나, 소개팅에서 만나 서로 마음에 들지 않아 일회성으로 만나고 마느니 자연스러운 자리에서 마음에 드는 사람을 만나고 싶었거든요. 그런데 선배가 정말 이런 사람 없다고, 저와 나이 차이는 네 살 차이이고 너무 착하다는 거예요. 우리 회사에 영업 오는 사람인데 알면 알수록 진국이라며 자신을 믿고 딱 한 번만 만나보라고, 따로 놓고 봐도 둘이 너무 잘 어울리고 성향도 잘 맞을 것 같다고 하십니다. 평소에 허튼 말 잘 안 하시는 분이시고 좋은 선배이시기에 다른 사람들의 말보다 좀 더 믿음이 가기는 했습니다. 하지만 존경하는 선배님이 소개해준 사람을 만나 또 서로가 인연이 아니라 일회성으로 그치면 소개해준 사람에게도 미안할 것 같아 고민이 되었어요. 그래서 쉽사리 소개팅을 하겠다는 말을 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선배님으로부터 소개팅 제안을 받고 일주일째 되던 날 퇴근을 하는데 선배님이 회사 앞에 있는 누군가를 보고 반갑게 인사를 하십니다. 선배님은 결혼도 하신 분인데 대체 저 사람은 누구이지? 싶더라고요. 그런데 선배님은 제 손을 잡아 끌더니 그만 튕기고 우리 셋이 고기 먹으러 가자! 라고 합니다. 그 사람과의 첫 만남이었어요. 제 고민이 깊어지자 선배님이 그 사람을 회사로 불렀고 저희의 만남을 적극적으로 주선했던 거였지요. 그렇게 처음 만난 그 사람은 제 예상보다 첫인상이 좋았어요. 사람을 편안하게 해주더라고요. 그간 소개팅을 하면 신문하는 것도 아니고 이름부터 나이, 직업, 가족관계 등 이것저것 물어대곤 해 첫 만남부터 진이 빠지더라고요. 물론 이름도 나이도 다 알아야 하지요. 그런데 뭘 좋아하냐, 이건 어떠냐 질문만 하다 서로 탐색만 하다 끝나는 첫 만남들은 제겐 참 지루하고 재미가 없었습니다. 자연스러운 호감이 아니라 내게 맞는 조건인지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인지 알아보기만 하는 것 같아 제 입장에선 상대방에게 호감이 가지 않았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은 달랐어요. 그냥 분위기에 맞는 자연스러운 대화들을 하고 편안하게 해주더라고요. 선배님은 그렇게 자리를 만들어 주시고는 남편이 퇴근할 때가 되었다며 가셔야 한다고 일어나셨고 그렇게 저희 둘은 자연스레 자리를 함께 했습니다. 고기를 먹고 거리를 거닐었습니다. 그날따라 살랑이는 바람도 좋고 밤 공기도 상쾌했어요. 인근 카페로 가 커피를 한 잔 함께 했고 다음날 또 출근을 해야 하니 그만 헤어져 집으로 가야 했고 그 사람은 데려다주고 싶긴 하지만 첫 만남에 부담될 수 있으니 버스 정류장까지 바래다 주겠다고 했습니다. 오히려 그런 배려가 더 좋았어요. 그렇게 함께 서 있던 버스 정류장에서 그 사람은 제게 연락처를 물었고 저희는 그렇게 연락처를 주고받게 되었지요. 그리고 여느 연인 전 단계의 사람들처럼 밤새 문자를 주고받다 해가 뜰 무렵 잠깐 잠에 들었다 피곤한 줄 모르고 출근을 했지요. 첫 만남으로부터 삼 일 뒤 주말, 그 사람은 제게 만나자고 했고 저희의 정식 만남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렇게 만난 저희의 첫 데이트. 만나고 있는데 그 사람의 전화가 끊임없이 울립니다. 아무래도 영업을 하는 사람이다 보니 전화가 자주 오는 것 같더라고요. 영업하는 사람들은 평일 주말 없이 바쁘다더니 정말 그런가 봅니다. 전화가 오면 그 사람은 제게 미안해하며 자리를 이동해 전화를 받고 오더라고요. 통화는 그리 길지 않았습니다. 전 괜찮다고 했어요. 제가 눈치를 주면 전화가 와 미안해하는 그 사람에 더 미안해할 것 같았거든요.
그 사람은 배려심이 참 많고 늘 절 제일로 먼저 생각해 주었습니다. 밥을 먹을 때에도 늘 제가 먹고 싶은 음식을 먹으러 가자고 했고, 제가 한사코 괜찮다고 해도 제가 좋아하는 음식을 선택해 먹으러 갔습니다. 기상예보에서 비가 온다고 하면 운치 있게 비를 보며 차를 마실 수 있는 곳으로 데이트를 갔고, 추운 날이면 따뜻한 화목난로가 있는 곳을 찾아 데이트를 했습니다. 작은 기념일도 잊지 않고 챙겨주었고, 저희 가족들을 아직 만나보지 않았지만 자주 묻고 챙겨주었어요. 괜찮다고 했지만 자신의 마음이 그러고 싶은 것이니 거절하지 말아달라고 하더라고요. 반면 남자친구는 자신의 가족 이야기를 잘 하지 않았습니다. 아버지가 계시지 않고 누나들이 있는 건 알았지만 자세한 이야기를 하지는 않았습니다. 굳이 이야기하고 싶지 않아 하니 더 캐묻기도 그래 물어보지 않았어요. 그냥 가끔씩 남자친구가 자연스레 가족들에 대해 해주는 이야기로 남자친구의 가족들에 대해 알 뿐이었지요. 그것도 그리 자주도 아니었고 자세하지도 않았었습니다. 그렇게 일 년 정도 만나면서 저희는 서로를 평생 함께할 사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 사람은 제게 프로포즈를 했고 저는 당연히 그 프로포즈를 받아주었지요. 그리고 그 사람은 저희 집으로 인사를 오기로 했고 저도 그 사람의 집에 인사를 가기로 했습니다. 그 사람이 저희 집에 인사를 오기로 한 지 일주일 전 여느 때처럼 저희는 만나서 데이트를 했어요. 그런데 그 사람은 뭐가 불안한지 그날따라 무엇인가 불안한 듯 행동하더라고요. 데이트를 하면서도 계속 이상하다, 이 사람이 왜 그러지? 라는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그날의 데이트를 마쳐갈 때쯤 카페에서 그 사람이 제게 할 말이 있다고 합니다. 종일 분위기가 이상했기에 이 사람이 나에게 중요한 말을 할 게 있구나 싶었어요. 헤어지자고 하려나? 아니면 대체 왜 이러지? 하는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한동안 뜸을 들이던 그 사람은 제게 가족에 관해 할 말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무슨 말이냐고 이야기해 보라고 했어요. 또다시 뜸을 들이던 그 사람은 제게 어머니가 혼자이시고 누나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 알고 있는 사실 아니냐고, 갑자기 그걸 왜 다시 이야기하냐고 했어요. 그러자 그 사람이 제게 충격적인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누나가 일곱 명이라고 하는 겁니다. 전 그때 그 사람이 장난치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표정이 너무 진지하더라고요. 순간 알았지요. 누나 일곱 명이 있다는 말이 사실이라는 것을요. 머릿속이 너무 복잡했습니다. 갑자기 저희의 첫 데이트가 떠오르더군요. 끊임없이 전화를 받으러 나가던 그 사람이요. 이후 데이트 때면 전화가 잦았었는데 혹시 그 전화들이 누나들이었나 싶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 우리 첫 데이트 때 그 전화들이... 어, 맞아. 누나들이랑 엄마가 내가 데이트 가는 줄 알고는 궁금해서 전화를 했던 건데 아무래도 한 번씩만 전화를 해도 전화를 받는 내 입장에선 여러 번이니까. 아, 그래서 원래 여자친구가 생기면 잘 이야기하지 않는 편인데 아, 그날은 자기 회사 김 부장님이 어땠냐며 잘 만나보라고 전화를 하셔서 그 통화를 막내 누나가 옆에서 듣고 가족들에게 이야기하는 바람에 모두 알게 되어서 아, 내가 자기를 만나러 오는 걸 알 때마다 전화를 하곤 했던 거야. 미안해. 속이고 싶었던 건 아닌데 내가 누나가 많은 걸 알면 항상 여자친구들이 부담스러워 하더라고. 속이는 게 나쁜 건 알아. 그래서 그간 만났었던 몇몇의 여자친구들에게 첫 만남부터 다 솔직하게 말했었고, 아, 그럼에도 잘 사귀었었어. 하지만 떠날 땐 다 누나들 핑계를 대면서 떠나더라고. 자기와도 만나면서 첫 만남에 모두 이야기를 하려고 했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서 자기를 만나보고 싶어서 차마 말을 못하겠더라고. 나를 만나주지도 않을 것 같아서. 이제껏 이야기하지 못해서 정말 미안해. 내 가족들은 보지 말고 나만 봐줄 순 없을까? 라고 합니다. 머리가 너무 복잡했어요. 생각할 시간을 좀 달라고 했습니다. 그 사람은 절 무조건 이해시키려고 하지 않고 제게 잘 생각해 보라고 하지만 꼭 함께 하고 싶다고 했습니다. 며칠을 고민을 했지만 너무 힘들었어요. 그 사람을 너무 사랑했고 제게 너무나 잘해주는 사람이었지만 과연 내가 홀 어머니의 일곱 명의 시누이를 감당할 수 있을까 싶더라고요. 그런 와중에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한 통 왔습니다. 누구인지 모르지만 받았어요. 그 사람의 막내 누나라는 사람이더군요. 자신의 동생이 요즘 너무 힘들어하는 게 아무래도 저 때문인 것 같다며 무슨 일이 있냐고 합니다. 다짜고짜 전화가 온 것도 어이가 없는데 언제 날 봤다고 이런 걸 묻나 싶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둘의 문제이니 우리가 알아서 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자신의 동생 보기가 너무 안쓰럽다고 웬만하면 마음 좀 다독여주고 편안하게 해주라고 합니다. 그 사람이 힘들어하니 어머님도 힘들어한다면서요. 대체 제 번호를 어떻게 알고 전화를 했냐고 하니 그 사람의 휴대폰에서 제 번호를 찾아 저장해 두었다가 연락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 이야기만 들었음에도 내가 이 사람이랑 결혼하면 어떤 일상이 펼쳐질지 눈에 보이더라고요. 다음 날 퇴근 시간 그 사람이 회사 앞으로 찾아왔더군요. 그러면서 자신만 보고 결혼을 생각해 봐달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야기했어요. 오빠가 여자친구 때문에 힘들어만 해도 누나가 걱정이 된다며 나한테 전화를 하는데 결혼하면 일거수일투족 다 궁금하고 걱정되어 하지 않을까? 아니야. 우리 누나들 그렇게까지 하지 않아. 이번에 내가 좀 많이 힘들어해서 그랬나 봐.
하, 그래? 동생이 연애 때문에 조금 힘들어 하기로써니 그 여자친구에게 전화를 해서 이야기하는 게 일반적이라고 생각해? 난 아닌 것 같거든? 동생이 걱정될 수야 있지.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 여자친구에게 전화를 할 수 있는 걸까? 난 이것만 봐도 내 미래가 그려지는 것 같아서 오빠의 결혼을 결정하지 못하겠어. 아니, 힘들 것 같아. 그 사람은 제게 매달리고 또 매달렸어요. 자신이 역할을 잘 할 테니 제발 자신과 결혼해 달라고요. 자신도 가정을 이루어야 어머님과 누나들의 걱정에서 벗어날 수 있을 것 같다고 했습니다. 그 말을 들으니 정말 그 말이 맞다고 들렸어요. 그땐 그랬습니다. 내가 이 사람과 결혼을 해야 이 사람이 어머님과 누나들 사이에서 벗어날 수 있겠구나 싶더라고요. 저희 부모님에게 그 사람의 가족관계를 이야기하니 단번에 결혼 자리는 아닌 것 같다고 하셨습니다. 사람이 아무리 좋아도 아닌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가서 시어머니와 시누이들에게 마음고생할 게 뻔히 보인다고요. 그러면서 그 사람을 저희 집에 소개하러 데리고 오지 말라고 하십니다. 그 사람에 대해서는 익히 들어 알고 계시고 두 번 정도 잠깐 본 적이 있어 마음에는 들어 하셨었어요. 하지만 그건 그 사람이 괜찮은 거지 그 집안까지 괜찮은 건 아닌 것 같다고 딸이 고생길이 보이기에 허락하지 못하겠다고 하십니다. 그 마음이 뭔지 알기에 서운하진 않았어요. 다만 이 사람이 제게 제발 결혼하지만 매달리고 또 매달리니 제가 확실하게 마음의 결정을 내리기 위해 그 사람의 집에 인사가 보겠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가게 된 그 사람의 집. 현관을 들어서자 많은 신발들이 보였습니다. 제가 무슨 테스트를 받는 자리도 아닐 텐데 어머님의 누나 일곱 명, 매형 여섯 명이 와 계시더군요. 누나들이야 당연히 모두 계시려니 했지만 매형까지 와 계실 줄은 정말 상상도 못했습니다. 제가 가자 다들 일사불란하게 움직이고 저만을 바라보고 있는데 너무 부담스럽더라고요. 다들 제가 무슨 말을 하는지 궁금한 듯 했습니다. 나이를 묻기에 이야기해 드리니 그 사람과 네 살 차이라며 궁합을 볼 것도 없이 좋은 나이 차이라면서 한마디씩만 거들어도 열네 마디였습니다. 큰 누나는 남자친구와 스물다섯 살 차이가 나더군요. 당시 이미 쉰 중반을 넘겼고 큰 매형은 환갑이셨습니다. 그리고 어머니는 여든이셨고요. 누나들은 제게 다른 건 아무것도 터치하지 않고 간섭하지도 않는다며 다만 어머님이 연세가 많으니 모시고 살라고 하십니다. 지금은 막내 누나가 결혼을 하지 않아 같이 살고 있지만 아들이 결혼하면 아들이 모시고 살아야 하는 것이라면서요.
홀 시어머니를 떠나 시부모님을 모시고 살 생각을 한 번도 해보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제게 홀 시어머니인 걸 알고도 결혼한다고 했으면 이 정도는 생각하지 않았겠냐며 그것 하나만 약속하라고 하십니다. 옆에서 어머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만족해하고 계시더라고요. 여기까지만 봐도 저희 결혼 생활은 그려졌습니다. 지금까지만 들어도 사연자분의 앞날이 제가 다 걱정이 될 지경입니다. 보내주신 사연이 길어 일 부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이 부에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이 부에서는 정말 상상도 못했던 엄청난 사건이 기다리고 있으니 기대해주세요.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배신의 장미였습니다.